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LG가 오늘 KT를 꺾고 어제 무기력한 또 패배를 당했는데 오늘 다시 이기고 선두 3경기 차로 또 추격하게 되었습니다. KT와의 경기, KT가 사실은 전력이 조금 누수가 생겼죠. 아무래도 박병호 선수가 좀 다쳤고 알포드 선수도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이 타선 쪽에서 특히 힘이 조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 10개 구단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선발진을 자랑하고 있는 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 또 김윤식 선수와 소형준 선수의 맞대결, 소형준이 마운드에서 버틸 때 김윤식이 먼저 실점을 하면은 굉장히 위기에 빠질 뻔했는데 김윤식 선수가 무실점으로 잘 버텨줬고 또 KT를 상대로 소형준 선수를 상대로 타자가 최소한 필요한 최소한의 점수를 뽑아주면서 결국에는 2대0 영봉승을 거뒀습니다. 무난하게 투수전 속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6이닝 무실점 김윤식 선수가 호투를 펼쳤고요. 홍창기 선수 3출루, 박해민 선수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김윤식이 내려간 이후에는 정우영, 이정용, 최성훈, 진해수 선수가 홀드를 기록을 했고요. 고우석 선수가 또 9회에 올라와서 시즌 37세이브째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먼저 김윤식 선수의 피칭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키움전만큼 탈삼진을 많이 잡은 거는 아니지만 김윤식 선수가 오늘은 역시 잠실구장을 활용한 수비를 또 이용할 줄 아는 그런 피칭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6이닝 동안 94개의 공을 던지면서요. 또 빠른 볼 위주로 피칭을 잘 가져갔고 피안타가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주자가 나갔을 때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변화구의 사용이 굉장히 적절하게 들어갔다. 역시 키움전에서는 패스트볼과 함께 이 공이 삼진이 됐지만 KT 타자들은 맞춰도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서 많은 뜬공 유도를 했고요. 또 병살타와 또 KT가 이제 조용호 선수의 타석이었죠. 타구가 정면으로 가면서 작전 실패로 또 투아웃이 된 건 김윤식 선수에게도 운이 따랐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 운도 실력을 통해 만드는 거니까 김윤식 선수가 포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네 가지 구종을 정말 적절하게 잘 던지면서 KT 타자들을 잘 압도하는 모습이었죠. 오늘 크게 홈런을 맞지 않고 넓은 잠실구장을 잘 활용을 하는 그런 피칭을 보여줬던 김윤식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김윤식 선수가 시즌 5승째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8월 4일 롯데전 이후에 정말 오래간만에 시즌 5승째를 달성을 했고요. KT전 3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입니다. 6이닝 3실점, 6이닝 무실점 2번으로 이 강한 팀을 만나도, 순위권에 있는 팀을 만나도 김윤식 선수는 자기 피칭을 다 해줬던 것 같고요. 최근 4경기에서 25이닝 3실점, 자책점은 단 2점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해당 기간 0.72고요. 정말 무결점 피칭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를 앞두고 사실 임찬규나 이민호 선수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또 안 좋을 때가 더 많은 피칭인데 이 김윤식 선수가 켈리 플럿코와 함께 나올 때마다 팀이 이길 수 있게끔 발판을 마련해주는 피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김윤식 선수가 나올 때마다 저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처럼만 계속해서 시즌 끝까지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시즌을 마무리를 한다면 포스트 시즌에서도 켈리 플럿코 뒤를 이어서 김윤식으로 이렇게 3선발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윤식 선수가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고요. 그동안 득점 지원이 적었던 김윤식 선수에게 2점이면 충분했습니다. 박해민 선수의 스윙 한 번으로 오늘 경기 결승점을 만들어냈던 LG트윈스였고, 박해민 선수는 또 신기한 게 3할을 넘어가서 타석에 들어서면은 조금 결과가 좋지가 않고 3할 되기 전에 2할 9푼대로 떨어지면은 또 안타가 나오고 볼넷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 많기 때문에 오늘 박해민 선수가 또 다른 타석에선 안타가 없다가 요 타석에서만 결정적일 한 방을 보여줬습니다. 5회 말 선두타자 오지환 선수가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고요. 문보경 선수가 좌전 안타로 출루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형종 선수의 몸에 맞는 볼로 또 순식간에 득점권 주자가 쌓였습니다. 여기서 서건창 선수가 1루 쪽에 땅볼을 쳤는데 이게 또 1루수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여기서도 역시 수비 잘하는 1루수 박병호 선수의 공백이 좀 드러났죠. 그러면서 아웃카운트가 늘어나야 될 상황이 원아웃 만루가 됐습니다. 여기서 LG는 허도환 타석에서 대타카드 문성주를 꺼내 들었지만 문성주 선수가 2루수 땅볼, 박경 선수가 앞쪽으로 나오면서 홈 포스아웃을 선택을 했죠. 그러면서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투아웃 만루 찬스가 박해민 선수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박해민 선수가 또 득점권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이 날카로운 타구로 유격수 키를 넘기는 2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서 2대 0의 스코어가 만들어졌고 이 점수는 오늘 경기 유일한 득점이자 또 결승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김윤식 선수가 내려간 이후에 포스트 시즌을 방불케 하는 오늘 불펜 투수들이 좀 총출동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1이닝을 맡기기에는 뭔가 KT 타선도 조금 지그재그로 짜게 되어 있었고 또 선수들의 컨디션을 고려했던 것 같은데 정우영 선수가 두 타자를 맞고 박경수 선수에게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이정용 선수가 등판을 합니다. 이정용 선수가 문상철 선수에게 볼넷을 내준 이후에 심우준을 삼진으로 잡으면서 이닝이 끝났고요. 8회에는 최성훈 선수가 왼손 타자 2명을 만나서 조용호와 김민혁을 오지환 선수의 호수비도 있었습니다만 뜬공 처리, 좋은 안정감을 보여줬고요. 김진성 선수가 황재균에게 볼넷을 허용하긴 했지만 여기서 강백호를 상대로 바로 진해수 투입을 시켜서 삼진을 잡아내고 이닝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김진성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홀드를 기록을 했고요. 특히나 진해수 선수와 강백호 선수를 잡는 장면, 오늘 경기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강백호 선수 컨디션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경기에서 갑자기 진해수 상대로 장타가 나오면 살아날 수가 있는데 그 가능성을 원천 봉쇄하는 진해수 선수의 삼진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우석 선수가 나오기 전까지 많은 불펜 투수들이 2이닝을 잘 막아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9회에는 LG트윈스 클로저 고우석 선수가 등판을 했습니다. 선두타자 장성우 선수를 슬라이더, 굉장히 낮은 쪽에 이 타자가 칠 수 없는 그쪽 존에 팍 꽂히면서 루킹 삼진으로 선두타자를 잡았고요. 배정대 선수 타구 오지환 선수가 잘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권동진 선수를 슬라이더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1이닝 완벽하게 3자 범퇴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냈는데요. 올 시즌 이렇게 고우석 선수가 세이브를 계속 추가를 하면서 37세이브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2승 2패 37세이브인데 이 기록이 1997년에 이상훈 선수와 타이 기록입니다. 한 시즌 최다 타이 기록인데 여기서 이제 1세이브를 더하면 구단 한 시즌 최다 세이브인 봉중근 선수의 38세이브와 타이를 이루게 되겠고요. 세이브 하나를 더 올리면 39세이브를 기록하게 되면 구단 한 시즌 최다 세이브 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우석 선수가 지금 안정감 있게 세이브 기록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 올 시즌 블론 세이브도 두 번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40세이브를 한 시즌에 기록한 선수들이 리그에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여기까지 도전을 이어나가서 고우석 선수가 세이브 행진을 이어나가고 또 가을 야구에서 잘해야죠. 큰 경기에서도 고우석의 공은 이제 지난해와는 다르다. 이제는 멘탈이나 구위나 구속이나 큰 경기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좀 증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고우석 선수 좋은 컨디션으로 또 세이브 행진을 이어나가서 가을 야구에서도 큰 경기에서 큰 세이브를 올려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정해주신 오늘의 MVP 말해 뭐 하겠습니까? 바로 김윤식 선수입니다. 6이닝 무실점 시즌 5승째를 달성을 했고요. 김윤식 선수가 한 달 만에 또 승리를 챙겼어요. 정말 그동안 잘 던지고도 승을 못 챙겨서 아쉬웠는데 오늘 드디어 5승째를 달성을 했고요. 평균 자책점도 3.71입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97이닝을 투구를 했는데 이제 3이닝만 더 던지면 데뷔 이후 첫 세 자릿수 이닝을 선발 투수로만 소화하게 되는 김윤식 선수고요. 올 시즌 20경기에 선발로만 나섰는데 이 경기들 가운데서 무려 9경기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등판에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한다면 두 자릿수 퀄리티 스타트를 사실상 선발 풀타임 첫 시즌에 하는 거고요. 또 세 자릿수 이닝을 넘기면서 이제는 완벽하게 켈리와 플럿코의 뒤를 이어서 성장세가 너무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포스트 시즌 경험을 통해서 내년에는 아예 선발 준비를 우리가 선발진을 구상을 할 때 켈리, 플럿코, 김윤식을 놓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김윤식 선수 시즌 마무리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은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이어가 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외국인 투수 간의 맞대결, 플럿코 선수와 벤자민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이 벤자민을 우리가 초반에 만나서 패전 투수를 한번 만들긴 했지만 그 이후에 벤자민 오히려 데스파이네보다 좋은 모습을 내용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플럿코와의 투수전이 예상되고요. 역시 선취점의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또 왼손 투수를 맞아서 오른손 타자 쪽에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 선수들 중심으로 힘을 냈으면 좋겠고, 이 벤자민을 잡게 된다면 뭐 3게임 차로 다음 2연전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럿코와 벤자민의 맞대결 반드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전날 두산전 영봉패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졌는데 오늘은 또 집중력 있게 공수에서 좋은 모습을 펼치면서 2대0 KT를 상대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제 선두와 다시 3게임 차가 됐습니다. 언제든지 뭐 게임 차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이기고 상황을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또 오늘 낮에 올라온 신인 드래프트 정리 영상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